안녕하세요. 저는 김지환입니다. 반국가 세력들이 심어놓은 한동훈, 배현진, 유승민, 이준석, 안철수, 이중석, 아, 이중, 아, 정성국, 그리, 그 외에도 많이 심어놨습니다. 다 윤석열 대통령님이 최고로 임명한 당대표 한동훈 국회의원을 임명했는데 배신을 하면 어떡합니까? 제이티비씨, 엠비씨, 엠비엔, 조선일보, 동아일보, 채널에이 왜 가짜뉴스 하죠? 그거 법에도 불법 나와요. 계엄은 제 헌법 제칠십칠 조에 나오고 대통령의 권한은 계엄이다라고 했는데 왜 이게 내란입니까? 내란은 당신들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나라에선 수계라는 말 안 쓰잖아요. 수계 어느 나라에서 배워왔어요? 그리고 부정선거는 또 어디서 배웠어요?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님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이유가 뭡니까? 첫 번째, 반국가의 세력 척결하고, 두 번째, 부정선거 밝히기. 여러분, 이재명 국회의원 있잖아요. 반국가 세력 중에 제일 무서운 사람. 그 사람이 찬성 집회에 한번 왔거든요. 근데 그 전에 한동훈이 배신한 후에 이재명 국회의원 당대표랑 악수를 한 거예요. 국민의힘 당대표랑 더불어민주당 당대표가 악수를 한다고요. 이게 말이 돼요, 안 돼요? 그리고 기억 형상 조육기가 어디 있어요? 한번 접어보세요. 접었다가 접은 자국이 있으면 이제 큰일 난 거예요. 여러분, 이회창 대통령 후보 아시죠? 그 사람은 이길 수 있었는데 노무현, 김대중을 부정선거로 이긴 거예요. 근데 이번에도 몰래 새벽에 들어와서 윤석열 대통령님 말고 이재명 표를 넣었는데 윤석열 대통령님이 됐어요. 정말 이거는 기적 아니에요?
경부고속도로 제 처음으로 만든 그 고속도로를 만든 사람은 누구입니까? 맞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입니다. 우리나라의 건국 대통령은 누굽니까? 네, 이승만 대통령이고 우리나라 간첩들을 잡은 대통령은 누굽니까? 전두환 대통령입니다. 자, 그러면 구호 한번 외쳐볼까요? 윤석열 대통령님 만세! 박정희 대통령님 만세! 전두환 대통령님 만세! 이승만 대통령님 만세! 여러분, 조선일보가 처음부터 가짜뉴스를 했거든요. 근데 저기 언론들이 다 서로 작전 짜가지고 가짜뉴스를 한 거예요. 특히나 제이티비씨 중국 돈으로 만든 뉴스 아닙니까? 한상혁 제이티비씨 사장은 당장 제이티비씨 해체하세요. 민주당도 해체하세요. 민노총 해체! 주사파 해체! 오동훈 구속! 이재명 구속! 윤석열 대통령님 만세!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이 선거에 나왔을 때 처음은 이겼는데 거기서 불법 탄핵을 해가지고 부, 홍준표 대통령 후보랑 붙었는데 거기서 문재인 후보가 이긴 거예요. 홍준표 대통령 후보라도 됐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면 구호 외치고 넘기겠습니다. 탄핵 각하! 탄핵 무효! 자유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